안녕하세요. 롯데자이언츠 야구장 카메라 알바를 했었던 이승헌입니다. 오늘 알바 스토리를 통해서 받았던 질문들을 대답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어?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야구장 카메라 알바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요? 야구장 카메라 알바가 하는 일은 경기 중에 선수들을 찍거나 치어리더, 관객들을 찍어서 야구장에 있는 전광판으로 바로 송출해주는 그런 알바인데요. 주로 저희는 치어리더들의 댄스 타임이나 선수들을 찍거나 관객들의 이벤트 촬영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야구장 촬영 알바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인가요? 장점이라고 하면 홈경기, 전 경기를 다 볼 수 있고 야구 선수들도 옆에서 가까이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신나잖아요. 그래서 야구를 매일 볼 수 있다, 선수들도 가까이 볼 수 있다, 그런 기회가 흔치 않으니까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야외에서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습하고 땀이 정말 많이 나요. 그리고 저희 긴 바지를 입고 하는 게 필수여서 그게 가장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야구장 알바하면 밥을 주로 뭘 먹나요? 저희는 일단 경기 시작 전에 도시락을 먹는데요. 근데 도시락이 가끔씩 맛이 없는 밥들도 솔직히 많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경기 시작 전에 몰래 나가서 밥을 사 먹거나 아니면 야구 경기장 안에 있는 햄버거나 피자 이런 거를 사 먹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돈이 좀 많이 들다 보니까 주로 도시락을 먹는 편이었죠. 다음 질문인데요. 알바하면서 만난 인상 깊었던 손님. 저희가 경기 시작 전에 행사를 할 때도 있는데요. 손님들한테 유니폼을 주거나 교통카드를 주고 배지를 특히 좀 많이 줘요. 배지가 한정 수량이 정해져 있는데 그에 비해서 손님들이 솔직히 좀 적게 올 때가 많아요. 그래서 손님들을 기역자로 세워놓고 한 명씩 네, 네 하면서 티켓을 확인하면서 나눠주는데 봤던 손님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그래도 저희는 모르는 척하고 네, 즐겁게 관람하세요. 네, 재밌게 보세요 하는데 어느 순간 그분 혼자서 계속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른 척하고 드리다가 이제 오시면 안 돼요 이렇게 말씀하고 보내거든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거의 뭐 사직구장 닥터 스트레인지다 이런 말도 했었고, 저희가 야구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아저씨들이 좀 많아요. 거의 방구석 야구장 감독들이 엄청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 선수를 올렸다 이러면 아이고 그 말을 올리면 안 되지, 그만은 안 돼, 그러면 안 돼 이러는 아저씨들도 있고, 어 그래 대호 그래 하나 줘야지, 그래 잘하고 와, 아 좋아 좋아 이런 아저씨들 특징이 욕을 엄청 많이 해요. 시즌 최하위를 했었던 시즌이었기 때문에 그 아저씨들의 욕을 만들었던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야구장 촬영 알바만의 팁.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야외에서 하고 여름엔 특히나 많이 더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수건과 여보옷 그리고 손풍기, 이게 진짜 필수템이거든요. 경기를 하는 동-, 시간이 기본적으로 세 시간 동안 저희는 그 자리를 뜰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땀이 나면 땀을 닦거나 물을 먹고 손풍기를 항상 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게 꿀팁인 것 같아요.
저희가 또 자주 하는 것 중 하나가 뭐냐면 바로 키스타임 때 커플들을 잡는, 잡는 겁니다. 커플들을 잡아놓고 몰래 무전을 해요. 이 커플들 어떻냐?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면 그 커플들을 잡고 그분들을 잡지 않는 척 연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 카메라만 픽스를 해놓고 본격적으로 키스타임 때 되면은 바로 카메라를 돌리고 착 찍으면 이제 관객들은 놀라죠. 다음 질문입니다. 야구장 알바를 하면서 재밌었던 썰이 있나요? 제가 야구장 카메라 알바를 하다가 진짜 티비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관객들과 경기장 사이에서 카메라를 픽스를 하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거기가 경기장 바로 옆이다 보니 가끔씩 공이 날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파울 타구가 떴었는데 일루수 야구 선수가 공을 잡으러 오다가 카메라를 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카메라를 치우면서 화들짝 놀랬는데 이게 카메라에 잡힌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기억나는 게 제가 알바를 처음 갔을 때 얘기인데요. 경기를 하기 전에 행사 같은 거를 회의를 해요. 매일. 알바생 신입이니까 딱 각 잡혀서 앉아 있었는데 늦어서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여성 한 분이 들어오더라고요. 치어리더 박기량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막 어, 진짜 어떻게 할 줄을 몰랐어요. 가슴이 너무 빨리 뛰고. 박기량 치어리더님 티비에서도 그렇고 실제로 봐도 정말 이쁘십니다. 정말 이쁘시고 정말 마르셨고 춤도 진짜 대박 잘 추셨어요. 제가 그리고 흥이 좀 많고 흥생흥사 완전 이엔에프피거든요. 촬영 알바를 하다 보면 야구장에서도 음악이나 응원가가 들리잖아요. 이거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제가 관객들을 찍고 있었을 때였어요. 무전기로 팀장님이 그러신 거예요. 승원아, 카메라가 좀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카메라가 흔들릴 리가 없는데? 어, 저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한 번만 더 봐주시겠어요? 이렇게 바로 무전을 쳤죠. 근데 옆에 있는 형이 승원아, 너 지금 약간 춤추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무전이 온 거예요. 나중에 형이 말씀한, 말해주는 게 제가 촬영할 때 약간 카메라 들고 약간 이렇게 춤을 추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지 몰랐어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몸에서 나오는 흥을 주체를 못한 거죠. 다음 질문입니다. 야구장 촬영 알바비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시급으로 받지 않고 일 급으로 받습니다. 야구가 일찍 끝나는 게 더 이득인 거죠. 근데 대부분 조금 늦게 끝나는 경우도 많고 연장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연장전으로 넘어가면은 추가 페이로 더 받게 되는 거죠. 우천 취소나 경기가 취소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반을 받고 그냥 그대로 퇴근하는 거죠. 근데 시급으로 계산하면은 다른 알바들에 비해서는 조금 짠 것 같아요.
야구 선수들 가까이서 볼 수 있나요? 아, 이건 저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야구 선수들을 정말로 가까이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선수들이랑 가끔 얘기도 할 수 있고 야구 선수들이랑 친하게 지내고 그런 서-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리고 시구하러 온 연예인들도 가끔 볼 때가 있어요. 제가 봤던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 중에서는 강다니엘 한번 봤었어요. 네. 그럼 야구장 알바에 대해서 추천, 비추천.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야구를 좋아하고 롯데자이언츠를 사랑한다? 그렇다면은 알바도 하면서 돈도 벌고 야구 선수들도 보고 야구도 보고 롯데자이언츠에서 일할 수도 있다. 이런 알바는 진짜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정말 강추. 하지만 야구를 별로 잘 모르고 좋아하지 않는 분들은 아무래도 햇볕 밑에서 있기도 하고 힘을 쓰는 일들도 좀 많아서 야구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게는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야구장 촬영 알바에 대해서 썰 풀어봤는데요. 요즘 시국이 시국이라서 야구장에 손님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얼른 빨리 이 시국이 끝나서 일상화로 돌아갔으면 좋겠는 바람입니다. 영상으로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어이, 구독은 여기 있더라. 안녕.